가족, 그 이름 아래 우리는 함께 밥을 먹고 서로를 속이며 세금을 나누죠. 이번 이야기는요, 사랑으로 키운 딸이 알고 보니 남편의 숨겨진 딸이었고, 다시 알고 보니 그 딸조차 남편 딸이 아니었던 얘기입니다. 말하자면 내 새끼인 줄 알았는데 남의 새끼였고, 아, 남의 새끼인 줄 알았는데 아무 새끼도 아니었다는 이야기이죠. 박씨 부인은 사십 대 초반, 팔 개월 중매 연애 끝에 결혼에 골인합니다. 남편은 다정했습니다. 애 둘을 낳고 잘 살았습니다. 주변 평가는 한 줄 요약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착하고 완벽한 가족이 있지? 물론 그 착한 가족의 중심축이 불륜과 오해와 서류 조작으로 이루어진 유전자 폭탄이었을 줄은 아무도 몰랐죠. 남편은 어느 날 봉사활동을 제안합니다. 가족 전체의 인격 수양을 위한다며 자신이 후원 중인 보육원으로 모두를 인도했습니다. 정확히 말하자면 후원이 아니라 복선 회수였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딸을 입양하자고 말합니다. 두 살짜리 여자아이. 어찌나 남편을 잘 따르던지 눈치 빠른 사람은 그때 알았어야 했습니다. 아하, 유전자의 향기란 이런 것인가? 막내딸은 사랑스러웠습니다. 막둥이답게 애교도 많고 잘 웃었지요. 세 아이와 두 부모는 완전체가 되었죠. 디엔에이와 서류, 감정, 이 모두가 오답인 상태로 말입니다. 삼 년이 지나 아이는 다섯 살이 되었고 이 가족의 평화도 다섯 살짜리 착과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친정엄마가 앞뼈를 갖다가 세게 때려버립니다.
얘, 걔 너네 남편이랑 너무 닮지 않았니?
아내는 웃으며 남편에게 말합니다.
당신 딸은 아니지?
남편은 웃었고 화를 냈고 말을 더듬었고 그 모든 걸 동시에 다 했습니다. 박씨 부인은 불안한 마음에 유전자 검사를 의뢰합니다. 친자 확인 결과 백 퍼센트 친딸.
남편의 친딸, 네. 그 아이는 입양된 남의 딸이 아니라 남편의 방치된 딸이었던 겁니다. 남편은 담담하게 말합니다.
그냥 한 번의 실수였어. 이미 입양하려던 거였잖아. 내 딸 키우는 게 뭐가 나빠?
그쯤 되면 실수란 단어는 의도하지 않은 계획이라는 뜻이 됩니다. 아내는 혼란스럽지만 어쨌든 아이는 너무 예쁘고 귀여웠습니다. 이대로 살까 고민도 했죠. 그러던 어느 날 막내가 병원에 실려갑니다. 고열, 복통, 구토. 의사는 혈액형을 보고 말합니다.
부모님 두 분 다 O형인데 아이가 에이비형이네요.
이건 말하자면 콩나물 시루에서 버섯이 난 격이죠. 다시 유전자 검사. 이제는 아내, 남편, 막내 모두 포함해서 검사를 합니다. 며칠 뒤 결과가 도착합니다. 결론은 단순했습니다.
이 아이는 둘 다 아닙니다.
추적 결과 밝혀진 진실은 웬만한 마블 영화보다 놀라웠습니다. 입양 당시 보육원 측에서 아이의 서류가 바뀌어 있었던 겁니다. 남편의 전 여친이 진짜 딸 대신 다른 아이를 보육원에 넣은 것이었습니다. 왜냐고요? 돈을 더 받으려고요. 사랑은 못 줘도 사기력은 넘쳤습니다. 결국 요약하자면 남편은 자신의 딸인 줄 알고 입양을 권유했고, 아내는 남편의 혼외 자식인 줄 알고 충격을 받았으며, 실제로 키운 아이는 아무 상관없는 제삼자였던 것이었습니다. 이쯤 되면 가족이라는 개념은 유전자보다도 서류보다도 그냥 편의적 픽션에 불과하다는 걸 인정해야만 합니다. 사랑으로 키웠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아무도 서로에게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. 부부는 부부인 줄 알았고 아이도 자녀인 줄 알았고 입양은 사랑인 줄 알았지만 결국 이 모든 건 세상에서 가장 감동적인 착각극이었던 것입니다. 오늘의 교훈, 유전자 검사는 사랑을 죽이지만 진실은 늘 더 어이없습니다. 가족이란 무엇인가요? 같은 지붕 아래 산다고 가족일까요? 같은 피가 섞였다고 가족일까요? 아니면 같이 멘붕을 겪었다는 사실로 가족이 되는 걸까요?
지금까지 썰핑이었습니다. 이 가족 진짜 무서운 건 아무도 이 모든 걸 악의 없이 했다는 점이죠. 그럼 유전자보다 더 깊은 결속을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는 피 한 방울 안 섞여도 됩니다.